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가양역 앞에 있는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네, 2002년도에 분양을 받았어요.
네.
예, 그래서 오래 보유를 하고 있는데, 네, 가격이 많이 오르지는 않았는데, 팔기가 아까워서, 네, 2017년도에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로, 네, 그 임대 사업자를 냈거든요.
어. 네. 음. 네. 네.
근데 제가 또 2017년도 11월에 그 아파트를 구입했어요. 기존 거는 옛날에 팔고.
네.
네, 그래서 지금 일시적 1가구 2주택 상황인데요.
어.
네, 이 오피스텔을 팔아야 될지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이제 적용받아갖고 2년이 이제 지난 시점에서 팔아야 될지, 네, 아니면은 거기 이제 뭐 원종 혼대선도 들어온다 그러고 호재가 마곡지구 옆이라서 호재가 좀 있으니까 가지고 있어야 될지 그거를 여쭤보려고요.
네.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오피스텔은 지금 임대사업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오피스텔인 건가요?
네네, 단기로 등록을 해놨어요.
알겠습니다.
네.
혹시 어떤 오피스텔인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가양역 앞에 있는 삼부 르네상스 한강이라는 오피스텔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오랫동안 좀 보유를 하셨는데 이거 어떻게 앞으로 좀 더 가져가도 괜찮을지 삼부 르네상스 오피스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네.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오피스텔은요.
네네.
오피스텔은 규모가 몇 평이나 되죠?
네네. 아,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그 분양 면적은 31평이고요.
네.
전용 면적은 18평 정도 돼요.
아, 전용이 18평 정도 되군요.
예, 방 3개가 있고 복층이 되고요.
네, 그렇군요. 자, 얘는 지금 현재 전세가 어느 정도 가나요?
네네. 네. 네. 전세가 2억 7천에 지금 전세 들어있어요.
2억 7천 정도 가군요.
네.
전세가 이 지역에 대충 2억 7천 정도 간다 하면은 거래 금액은 여기서 플러스 3천 또는 4천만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네네.
그러면 대충 3억에서 3억 천 정도가 거래 금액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
아마 아까 시청자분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아까워서 좋아 보였어요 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네네.
그 이야기는 방이 이렇게 3개짜리 전용이 큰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 가격밖에 안 가니까 아깝다 이 뜻이거든요.
<laughs> 네. 아, 네, 마곡에서 저희 세입자도 이제 마곡지구에서 이제 방을 찾다가 저희로 이렇게 옮겨왔는데요.
네. 네. 네.
지금 마곡지구가 입주를 하는데 이제 방 하나나 두 개짜리 오피스텔은 많아요. 그러니까 두 개도 드물대요.
네.
그래서 두 개짜리가 굉장히 비싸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기업이 계속 입주를 하고 올해도 이제 큰 기업이 두 개 뭐 이렇게 더 준공이 나서 이제 입주를 한다는데 옮겨올 지금 분위기는 그런 것 같거든요.
네.
이쪽으로 많이 옮겨오시는 것 같거든요.
네. 자, 제가 그 우리 시청자분 말씀을 거꾸로 해석을 해볼게요.
네, 네,
마곡지구라는 지역에서 수요층이 많이 발생이 되어서 그 지역에서 소화가 안 되니 수요가 많아서 이 사람들이 여기까지 밀려온다 이 뜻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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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밀려오는 지역이 좋은 지역인가요? 안 좋은 지역인가요?
어, 밀려오는 데는 좀 아무래도 떨어져.
자, 서울이에요. 서울.
네, 네, 네,
서울의 인구가 너무 많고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서 경기도로 밀려가요.
네, 네, 네.
그럼 경기도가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네, 서울만큼 좋진 않겠죠.
당연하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사회, 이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프라이스 메이커라 그래서 가격을 만들어가는 부동산이 있고 가격을 따라가는 부동산이 있어요.
네, 네, 네,
자, 아파트로 따지면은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나 일반 아파트면은 강남 쪽에 주로 있는 아파트, 강남 3구 쪽의 아파트들이 가격을 만들어가는 아파트고요.
네,
강북이나 다른 지역은 가격을 많이 따라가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은 재개발이라고 쳐요. 재개발 지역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한남 뉴타운이나 성수동이나 이런 아현 뉴타운 이런 데가 가격을 만들어가는 거죠.
네, 네,
그런 반면에 저기 길음 뉴타운이나 저기 장위 뉴타운이나 저쪽 지역은 따라가는 거죠.
네,
항상 따라가는 거는 나중에 가는 거고 앞에 오른 만큼 따라 올라가지는 않죠.
네, 네,
반드시 그래요. 그러면 서울 시내의 투룸 빌라를 예를 든다면은 이미 그 말씀하시는 중에 정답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마곡지구의 투룸 빌라 같은 이런 게 물량이 적어서 거의 다 원룸이라서 가족끼리 신혼부부끼리 살 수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밀려온다.
네, 네,
그 말씀 정확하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서울시 안에 투룸 빌라의 중심은 어딜까라는 거예요. 그거는 역세권에 신혼부부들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교통이 아주 편리한 그런 지역에 있는 좋은 물건들 투룸은 당연히 가격을 선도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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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6호선보다는 2호선이 9호선이 이런 데가 더 선도하겠죠.
네,
그러면 지금 9호선 자락에서도 어디 있느냐면 마곡지구부터 9호선이 저 송파까지 이어지잖아요.
네, 네, 네,
어느 쪽이 더 선호가 될까 하는 거는 또 거기 가보면 전세 가격이 또 다르겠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뭐냐면은 이 물건 자체가 되게 잘못됐고 이상하고 그런 차원이 아니고 이 물건은 전체 시대 흐름에 따라서 가기는 가는데 18평짜리 오피스텔들은 기본적으로 이 시장의 가격을 끌고 가는, 만들어가는 그런 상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네네.
끌려가는 상품이라는 게 만약에 마곡지구 주변에 그런 투룸 빌라 같은 그런 현상들이, 그런 것들이 많이 지어졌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네. 네.
그래도 과연 밀려올까 이 말이에요. 훨씬 덜 밀려오거나 안 밀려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것처럼 이 물건 하나만 보시지 말고요. 그 지역의 힘, 이 물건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 앞으로의 가격을 만들어가는 힘, 이런 걸 동시에 보신다면은 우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 정도의 갭 2억 7천 정도 전세 가면은 매매가는 3억 3억 1천 정도로 예상되는데 그런 정도 수준으로서 끌고 가기에는 무난무난해요.
네. 네. 네.
하지만 다른 것보다 얘가 가격이 다른 애들은 그냥 있는데 얘가 3억 1천, 3억 2천, 3억 3천, 전세가 3억 이렇게 얘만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없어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보유를 해 가시면서 3천, 4천 이걸로 보면 3, 4천 이상 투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3, 4천 이상 투자를 가지고 이보다 좀 더 가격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지역의 어떤 투룸 빌라라든가 1.5룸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면은 그런 쪽으로 갈아타는 것이 더 좋겠죠.
네. 아, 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얘는 나쁘니까 무조건 빨리 팔아라 이게 아니에요.
네.
전체 흐름상 좋은 투룸 중심으로 다 왔고 얘는 그 밑에를 받쳐줄 수 있는 물건이에요.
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의 안정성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내놓으면은 어느 정도 또 팔리기도 하고요.
네네. 네. 네네.
환금성도 일부는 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네네.
이게. 그런데 이런 것이 가만히 있고 가격을 끌고 가지는 못하니 중장기적으로는 이런 형태로 소액 투자를 하더라도 좀 더 가격을 만들어가는 형태로 바꿔 타는 것이 좋겠다.
네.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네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